우리나라에서는 정부하고 국민이 의사소통이 참 안 되는 그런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국민이 답답해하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사 년 반이 넘도록 정부에서 혹은 정치인들이 이것이다 하고 말을 하면 실제로 국민은 이것인 줄 기대를 하죠. 그런데 하루가 가지 않아서 그건 그 뜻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이 분통을 터뜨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사건이라는 것은 일회적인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 무엇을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잘하면 되는 것, 이 사건이라는 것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 정부, 어, 정부라고 하는 것은 연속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러한 정부가 사건과 사건을 계속 엮어서, 촘촘히 엮어서 사 년 반이 넘도록 국민과 의사소통이 안 된다 하는 것은 이건 사건이 아니고 사상이고 이념이다. 그리고 어, 사 년 반이라고 하는 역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째서 이렇게 되는 것인가? 이게 이제는 정부를 벗어나서 정치권에, 그리고 일반 거래관계, 심지어 국민들 간에 이렇게까지 널리 오염이 됐습니다. 이러한 오염은 어, 심각한 일입니다. 어, 나라가 내려앉는 일이고 시대가 주저앉는 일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어, 멈춰 세워야 하고 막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의사소통이 안 되고 있다. 어, 흔히 그런 이야기는 합니다. 어, 언로가 막혀 있다. 이렇게 짧은 말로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한번 좀 꼼꼼히 살펴보기로 합시다.
여기 물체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물건입니다. 문재인 민주당 정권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 빨간 연필이 있다. 그러면 국민들은 그렇네, 빨간 연필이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그건 빨간 색연필이었다는 뜻이다. 그러면 문재인 민주당 정권을 호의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래, 다시 보니까 빨간 색연필이네, 이러면 되겠죠. 이거 이러면 되는 게 아닙니다. 정상적인 세계에서 이것은 앞의 일과 뒤의 일이 병립할 수 없는 그런 충돌을 일으키는 겁니다. 빨간 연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몸통이 빨갛다는 뜻이고, 빨간 색연필이라는 뜻은 몸통은 상관없이 속에 있는 심이 빨갛다는 뜻입니다. 그거를 글자 하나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말과 글이라는 것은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같은 것을 같다고 알고 있는 것이 말과 글입니다. 그러면 말이나 글은 왜 하는가? 그거 나 혼자 알고 있거나 너 혼자 알고 있고 싶어서 말을 하거나 글을 쓰는 것은 아니죠. 이거는 서로 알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너도 같이 알고 싶어서 글을 쓰고 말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는 기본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내가 빨간 색연필이라고 너에게 이야기를 하면 너는 그대로 빨간 색연필이라고 들어야 합니다. 정보를 정확히 그대로 습득을 해야 하는 것이죠.
빨간 색연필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칠했을 때 빨간색이 나온다는 뜻이지, 이게 척보기에 빨간색이면은 된다는 뜻이 아니다. 이거를 정보를 정확히 습득하고 그 내용을 이해한다. 이 이 단계로 어, 이러한 그 정보 취득 그리고 이해라는 과정이 설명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물론 앞에서 예를 든 거하고 별 상관없이 빨간 색연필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뒤집어서 어, 빨간 연필이다 이렇게 들으면 안 되겠죠. 어떤 정보를 줍니다. 이러한 정보를 줬다 했는데 그거를 통째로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들여와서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받아들이는 그대로 어, 정보를 들여다봐야 하는데 이걸 찢어가지고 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찢어가지고 온 걸 자기식으로 이해를 한 다음에 이번에는 구겨가지고 상대방에게 답변을 합니다. 돌려보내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너가 알고 있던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이제 두 번째 단계에 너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왔다가 갔기 때문에 소통했다. 이게 되지 않는 것이죠. 이 정보를 가져오고 말을 하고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원래 원칙대로 하면 대단히 간단하면서도 엄청난 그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그리고 공존, 공유의 그 좋은 도구다. 그런데 이게 조각조각 뒤틀리면서 깨어져 나가기 시작하면, 그러면 그것은 바로 문화가 파괴된다. 이런 뜻이 됩니다. 뉴턴이 사과를 이야기할 때, 뉴턴의 사과를 이야기할 때 이러죠. 사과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졌다. 이게 법칙입니다. 누구나 이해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과가 갑자기 떨어졌다.
여기에는 앞에 생략된 것이 있죠. 사과는 밑에 있다가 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진다는 말의 뜻이 그렇죠. 사과는 가만히 있다가 옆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같은 높이에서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이야기를 빼버리고 사과가 갑자기 떨어졌다, 이런 표현을 종종 씁니다. 그러면은 누구나 이걸 다 이해한다. 문학적인 표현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을 할 것은 어, 우리 국민이 생활을 해가는 과정에서 말과 글이 문학적인 도구로 쓰이는 것은 한 삼, 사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니, 그보다 더 적습니다. 나머지는 아주 실질적인, 실용적인 도구로 쓰이는 겁니다. 결국은 계약이라든지 거래라든지 아주 중요한 한 번밖에 없는 의사소통의 도구로 쓰이는 것이지, 이게 보고 즐기는 감상적인 그런 것으로 쓰이는 것은 아마 한 일 퍼센트, 정확히 말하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내가 늘 이야기를 했죠. 구십구 퍼센트는 결국은 법이나 거래나 이런 그 사무적인 데 쓰이는 거다. 그래서 여기에 치장을 하기보다는 서로 간에 절대 오해하지 않을 만큼 정확하게 그리고 늘어지지 않게 쓰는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었고 다시 한번 그것을 확인해 둡니다. 지금 또 우리가 대선 기간이니까 아직 선거 기간은 아니지만 대선 정국이 이미 시작이 됐죠. 어, 이럴 때 좌파나 우파나, 그러니까 뭐 민주당이나 또 우리가 국민의힘으로 대표되는 이쪽이나 이 표현에 있어서 기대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이 필요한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그건 누구나 알고 있죠. 이러는 겁니다. 사과가 위에서 갑자기 빨갛게 떨어졌다. 이게 이제 소위 보수라고 하는 쪽에서 하는 말이다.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되는 걸까?
현재 보수 쪽에서 사과가 위에서 아래로 어, 갑자기 빨갛게 떨어졌다. 이러면서 어, 보수들은 그렇게 보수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구나, 혹은 그럴 수 있다, 이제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는 그게 정보다 하면서 이게 퍼지는 것이죠. 그런데 보수가 아닌 사람이 이걸 보게 되면 기본 문법을 가지고 따지겠죠. 그랬을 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굳이 그 속사정이 어떤지까지 살펴가면서 이 사람이 실수일 수 있는 경우도 눈 감아주고, 실수가 아니라면 거기에는 이러한 함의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것까지 넣어가면서 풀이를 해주지는 않습니다. 더구나 이게 첨예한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게 가짜뉴스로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재인 민주당도 똑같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할 텐데 그건 또 사실입니다. 문재인 민주당이라고 해서 반듯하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건 아니죠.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똑같습니다. 사과가 위에서 아래로 갑자기 파랗게 떨어졌다. 그러면 우리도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거 가짜뉴스다. 뭐 이야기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좌파라고 하는 진영, 그 대중이 있는 곳과 우파라고 하는 대중이 있는 곳에 뭐 크기는 놔둡시다. 이들을 뺀 전체 국민, 매일 시사를 들여다보지 않는 국민들이 절대 다수죠. 이제 그런 국민들 입장에서 똑같이 가짜뉴스라고 주장을 했을 때 문재인 민주당이 가짜뉴스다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보다는 이 보수 쪽에서 내놓은 것이 가짜뉴스다, 이러는 사람들이 좀 더 보인다. 왜 그런가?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게 내로남불이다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이유야 분명하죠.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다 이 문재인 민주당 쪽에 호의적인 뉴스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나오는 가짜뉴스는 안 다루면 되고, 보수 쪽에서 하는 것 저것도 차별하지 않고 보도해주자 하고 내놓으면 가짜뉴스로 소개되고, 이 시스템이 좀 그렇게 되어 있죠. 이제 사과 이야기를 했으니까 지금 그 사과밭 관리인이 누구냐 이런 것입니다. 사과밭을 관리하고 있는 것이 문재인 민주당 쪽이죠. 어, 여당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 사람들도 똑같이 이렇게 말을 꽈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하는 거 맞지만 그게 가짜뉴스다 하고 그거를 공격하는 공영 그 언론 매체가 없습니다. 뭐 그들은 자기네가 억울하다고도 합니다. 거꾸로. 그런데 지금 이 국민의힘 쪽 혹은 이 보수 쪽이 여당이 아닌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사과가 위에서 갑자기 빨갛게 떨어졌다 했을 때 여기에서 가짜라고 할 수 있는, 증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을 스스로 제거해야 하는 겁니다. 소위 중도라고 하는 국민들에게 여과 없이 그 사람들이 어, 그럴 수 있지 하고 수긍할 수 있는 말과 글의 기본 법칙을 철저히 지켜야 하는 것이죠. 어, 이러한 그 이걸 갖다가 무슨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뭐 이러는데 성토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 전체 국민에게 인정을 받으려면 더 철저히 원칙을 지켜야 한다. 제대로 해야 한다. 이런 것이죠. 이 정보를 전달하는 게 곧 선거운동입니다. 그 선거운동을 하면서 여러분이 경험해 봤을 겁니다. 윤석열 후보도 그랬고 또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 다른 후보들이 이야기를 했다 하면 그걸 곡해해가지고 혹은 본인이 아주 조그마한 틈이 있으면 반드시 누군가가 내부의 적이든 외부의 적이든 그걸 들고 나서는 것을 봤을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좀 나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후보들이 스스로 그걸 체크하고 말과 글은 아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한 능력이 부족하다면 말과 글을 사용함에 있어서 더 노력을 하고 다듬어야 하겠죠. 이거는 단지 글을 잘 써라, 말을 잘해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정쟁이라는 것을 대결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말과 글로서 앞으로 상대방과 어, 뭐 무협지에 나오는 것처럼 번개도 치고 바람도 불고 하면서 싸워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원칙을 지켜야 된다. 그걸 지키지 않으면 상대방에게 가기 전에 대중에 의해서 어, 낚아채서 밖으로 축출당하게 된다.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바로 이런 부분, 이것을 지금 윤석열 후보가 제일 선두에 있고 뭐 또 다른 대선에 출마할 사람들은 반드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하겠다. 그들만, 그들만의 인생이 아니니까 우리 모두도 이 말과 글의 전문가가 돼야 하겠다. 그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